걸고 내가 손뼉을 치면서 행복하게 이렇게 박수를 치면 내가 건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내 뇌가 건강하려면 많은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무조건 그냥 오늘이 즐겁구나, 지금이 행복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자, 나는 즐거운 사람이다. 나는 뭐든지 잘한다. 나는 뭐든지 잘한다. 행복하게 살자. 즐겁게 살자. 배우면서 살자. 배우면서 살자. 하나 둘 셋 하면 야 합니다. 하나 둘 셋 야! 어이구, 너무 잘했어요. 자, 서로 옆 사람한테 박수. 네. 자, 우리 학생들.